저 파마했어요. 파마했어요. 우와! 괜찮아요?
괜찮아요? 많이 놀랬죠? 미안해요.
그냥 여러분들이 맨날 똑같은 스타일에 되게 나를 지겨워하실까봐, 나를 지겨워해서 나를 떠날까봐. 근데 내가 이거를 그 친구들한테 나 이 머리 하면은 괜찮을까 해갖고 이렇게 보냈는데 과즙상이 돼야 된다고 여기 볼터치도 해야 된대요. 그래서 볼터치도 해볼까요? 내가 이 머리 한 다음에 집에 오자마자 딱 첫 번째로 마주친 사람이 팔근인 거예요. 그래서 팔근아 나 파마했어 그랬더니 어디 미용실 가서 했어요. 그래서 아 왜 그게 중요해? 그러니까 아니 어디 미용실이냐고. 그래서 아니 왜? 그러니까 아니 어디 미용실 가서 했냐고요. 그래서 그 정도인가? 여러분 볼터치를 할 때는 이렇게 이렇게 해서 나도 볼터치 잘 못해요. 볼터치가 제일 어렵더라 나는. 이렇게 해서 이게 웃어. 웃었을 때 여기 튀어나오는 이 부분. 왜 티가 안 나지? 잠깐만. 웃어! 웃어! 뭐야 티가 안 나. 웃어! 좀 살짝 티난다. 그지? 그죠? 웃어! 아 원래 볼터치 이렇게 하는 거예요. 웃어! 그래 너무 과하게 하면 안 돼. 웃어! 됐어. 너무 과하게 하면 안 돼. 이렇게 해서 팡팡 한 번씩 쳐주는 거지. 자연스럽게. 팡팡팡팡. 팡팡팡팡. 팡팡. 됐다. 오늘 필 꽂혀서 바꾼 거예요. 아, 이게 파마긴 파마인데 이게 여러분 일회용 파마예요. 고데기로 한 파마거든요. 근데 이제 내가 우리 그 미용실 선생님한테 그런 얘기를 했어요. 아, 시청자분들이 이제 내 머리 스타일을 좀 지겨워하는 것 같다고 그랬더니 이제 약간 제 머리 스타일에 사명감을 가졌단 말이에요, 우리 선생님이. 그래서 아, 뭔가 꽃빈님 머리 스타일에 변화를 줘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한 거죠. 그랬는데 농촌에 이쁜 사람 하나 있는 정도 그런 느낌이에요. 아, 농촌에 딱 이쁜 사람 딱 한 명인데 그 여자 같다는 거예요? 약간 그 미녀와 야수의 그 내가 물론 그분을 따라갈 순 없지만 미녀와 야수의 그 미녀분께서 농촌에 있는 딱 하나 이쁜 분이 그분이었잖아요. 약간 그런 느낌인가? 신기한 건 어려 보여요. 아, 진짜요? 성공했다. 진짜요? 아, 나 또 회춘했네. 미쳐, 미쳐. 이게 내가 인터넷에 어떤 머리 스타일이라고 쳐도 되냐고, 치면 되냐고 하니까 약간 요런 느낌이래요. 어떤 느낌인지 약간 감이 와요? 약간 요런 느낌인 거예요.
이런 느낌. 히피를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이게 이런 약간 요런 느낌이에요. 이게 지저분하면 할수록 좋고 뻗칠수록 되게 좋대요. 제가 이랬어요. 근데 대체 이 머리에는 어떤 옷을 입어야 되죠? 그랬더니 선생님이 하시는 말씀이 란제리로 이러는 거예요. 란제리로.